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마을입니다. 현재 시각은 네 시 오십삼 분입니다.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이고요. 오늘 두 번째 컨텐츠 올려보도록 하겠고, 오늘 정말 이 방송이 중요하게 작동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어, 저희 주식투자마을 고객님들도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동안의 시장의 호재가 오늘 두 시간 전에, 막 두 시간 전에 속보 하나가 떴는데, 미국의 경기 부양책이 상원의 만장일치로 통과를 했고 지금 현재 하원으로 이송을 했다. 그래서 하원에서가 이제 가결만 되면 대통령 서명을 하고 나서 발표한 후에는 바로 이 예산안들이 시장에 유통이 될 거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현재 이 경기 부양책, 슈퍼 경기 부양책으로 인해서 글로벌 증시가 반등을 하고 시장 분위기가 매우 좋았었었죠. 하지만 오전장에 제가 걱정이 됐었던 게, 오전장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니케이 지수가 좀 많이 빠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걱정을 안 했었던 게, 그동안 일본에서도 확진자 수가 계속해서 증가를 했었고 미국에서도 일반, 일만 명이 넘게 확진자 수가 증가를 했었는데 일본 니케이 지수는 계속해서 반등폭을 이어왔었죠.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니케이 지수가 너무 급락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좀 유심히 살펴봤는데, 오전에 아베가, 아베 총리가 이제 말을 했던 게 국가 긴급 사태를 할 수 있겠다 이 정도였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도 고이케 유리코 도쿄 도지사가 이십오일 오후 감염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위험이 있다며 도쿄 거주민들에게 사월 십이일까지 불필요한 활동을 자제해달라고 요청을 했, 했다. 이렇게 됨으로써 지금 현재 일본도 봉쇄에 들어갈 수도 있다. 팬데믹 현상이 심각하게 될 수 있다라고 지금 시장에서 투자 심리를 좀 악화시킨 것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별표를 쳐놨는데, 이거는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제가 계속 미국의 실업률 수치를 살펴보고 움직여도 늦지 않다. 미국의 실업률 수치를 보고 이제 살펴도 늦지 않다라고 했는데, 어느 정도 이거는 시장에 내성이 생긴 부분이어서 걱정 안 했지만, 이 두 가지가 섞여서 오늘 만약에 아홉 시 반에 실업률 수치, 실업률 지표를 발표를 했는데 미국의 다우지수라든지 나스닥 지수가 다시금 붕괴를 해버리면 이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면, 이제는 더 이상 경기 부양책, 지금 슈퍼 예산안을 들여서까지 시장을 어떻게든 부양을 하고 반등폭을 키우려고 했던 미국이었는데, 오늘 만약에 아홉 시 반에 실업률 수치도 발표되는 거를 확인하고 이제 일본의 팬데믹 형상, 현, 이제 현상까지 이게 만약에 투자자들 심리를 돌려버리지 못하면 급락이라든지 사이드카 서킷 브레이커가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좀 공포감이 좀 엄-, 엄습해 왔고요. 또 몇 가지의 증거로 지금 현재 선물 시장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선물 시장이 현재 시간 떨어지고 있다. 지금 선물 시장을 좀 살펴보면 니케이 선물 시장이 마이너스 사 퍼센트, 그리고 지금 뭐 스탠다드 푸어 지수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 다우존스가 일 점 칠팔, 나스닥이 일 점 팔일, 러셀 지수가 이 점 사일 퍼센트로 지금 급락을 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빠르게 캐치를 한 건 지금 벌써 투자 심리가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슈퍼 예산안이 이렇게까지 상원 의원까지 만장일치로 통과를 했으면 벌써부터 선물시장이 급등이 나오고 상승폭을 키웠겠죠. 하지만 지금 선물시장이 급락하고 있던 건 일본이 최대 팬데믹 현상으로 바톤을 터치받고 추가적으로 증폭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시-, 투자자들이 신경을 쓰고 있는 거고, 그리고 오늘 미국의 노동부에서 발표할 심-, 실업률 지수가 앞으로 지금 투자 심리를 위축을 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선물시장 자체가 벌써부터 마이너스, 큰 폭으로 마이너스대를 지금 하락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 살펴봐야 될 건 슈퍼 부양책 했죠? 그래서 지금 시장 반등을 그동안 이끌어 왔었는데, 만약에 이 두 가지의 트리플, 이제 더블 악재가 껴가지고 이거 시장 바-, 시장의 반응이 이 두 가지를 이기지 못하고 만약에 사이드카라든지 서킷 브레이커로 한 번 더 뜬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제 더 이상 경기 부양책이라든지 양적 완화로 시장을 달랠 수 있는 방, 방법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걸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때도, 그때서는 일, 일단은 포지션을 확 바꿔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요. 또 일단 지금 시각으로 현재 저희 투자자님들은 시간 외 단일가로 비중을 확 낮춘 상태입니다. 왜냐면 또다시 만약에 지금 반등폭에서 반등을 유지를 못하고 내일 장중에 급락을 해버리면 아예 묶여져 있는 상태에서 시, 이제 아예 투자를 하지도 못하고 이거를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시드머니가 더 줄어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장중에 시간외 단일가로 주문을 넣으라고 이제 제가 지침을 드렸고요. 아무튼 지금 시간, 지금 시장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고, 어, 이러한 상황 가운데 오늘 제일 중요한 건, 오늘도 잠자긴 좀 그런 것 같은데, 오늘 제일 중요한 건 지금 만약에 슈퍼 부양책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슈퍼 부양책이 지금 뭐 일본도 지금 뭐 그렇게 오늘 막 지, 지지선을 완전히 이탈하거나 그런 모습은 보여주지는 않았지만, 코스피 코스닥 지수도 만약에 내, 오늘 새벽에 다우존스라든지 나스닥 지수가 이 반등폭을 반납을 하고 떨어져 버리면은 추가적인 하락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 참 변동폭도 많고 이벤트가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탄력적으로 시장과 맞춰서 움직여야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시장, 지금 선물시장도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선물시장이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오늘 최대 주식 하시는 분들도 오늘 최대 그 변곡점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동안 진짜 댓글에서도 투자자님들이 써줬지만 개인들이 개미 동학 운동인가요? 요새 뉴스에서 나오는 게 개인 투자자들이 엄청난 풀매수를 했지만 지금 시장 반응이 만약에 경기 슈퍼 경기 부양책에도 불구하고 떨어진다라면 이건 돈으로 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 제일 투자로서는 중요한 시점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과연 경기 부양책이 셀지, 이 팬데믹 현상이 셀지에 대해서 오늘 새벽 시장 살펴보고 내일 오전에 제가 컨텐츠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대체적으로 매수 포지션에 들어가신 투자자님들이 더 이상 붕괴로 인해서 피해받는 일들이 없어야 되는데, 오늘 만약에 실업률 지수를 미국에서 발표를 하고 나서 시장에 패닉이 올 수 있는 상황이 제발 안 그려지길 바라겠지만, 그런 상황이 오더라도 멘탈을 잘 잡으시고 끝까지 투자 전략들을 하나하나씩 만들어 나가길 바라겠습니다.